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우주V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모처럼 그 교육 쪽으로 한번 이 썰을 풀어보려고 해요. 제가 그동안 교육 쪽으로는 한 번도 그 썰을 풀지 않아 가지고 그 상당히 비논리적이고 예, 이해가 안 된다, 뭐 납득이 안 된다. 예, 그동안 제 분위기를 거의 이, 이런 분위기로 알고 있었죠.
이것은 실력
예, 그, 그게 이제 <clears throat> 사람들의 편견이고, 어, 자기 틀에 다른 사람을 맞춰서 강요하는 방식인데, 음, 그, 그동안 저를 이런 분위기, 이런 그 빠진꼴의 분위기로 많이들 알고 계셨을 거예요. 근데 제가 사실, 어, 좀 유명한, 아는 사람은 다 아는 <clears throat> 그 메가스터디 일타, 예, 강의 출신이죠. 아, 정말이냐고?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알고 있는 그 최고 명문대를, 예, 나오, 나왔고, 이렇게 말하고 시작하면은, 예, 논리적이겠거니, 예, 교육자니까 당연히 잘하겠거니라고 하는데, 제가 이런 그 타이틀을 없이 말을 하면은 그냥 오-, 오해를 많이 해가지고 그 틀에 맞춰가지고 저 사람은 왜 그러냐, 팔 차원이냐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제가, 에, 에, 현, 현역 때 돈을 많이 벌었고, 어, 일타 출신이었고, 그렇게 또, 또 최고 유학을 갔다 왔고, 뭐 이러면은 또 다 논리적이 돼요. 이게 편견인데, 에, 저도 사실은 편견에 관해서, 에, 오늘 교육적인 측면에서 한번 모처럼 백만 년 만에, 백오십만 년 만에 교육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죠. 음, 여기서 이제 <clears throat> 정말 일타 강사가 맞냐? 알았어, 알았어. 여기 잠시 일타 강사답게 화면을 보도록 좀 하겠습니다. 예, 화면. 아, 제가 지금, 지금 <clears throat> 그 대치동 그쪽하고 잠실 쪽에 그 뭐 조그맣게 학원을 하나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아이고, 뭐 팔아달라는 얘기 아닙니다. 예, 전국민 대상, 만약에 오 초 만에, 예, 영문법 중에서 팔품사를 암기를 못 하시면은 이제 싫어요를 눌러주시면 돼요. 오 초입니다. 오 초 만에 팔품사. 자, 전국민 대상, 예, 특집. 정말 일타 강사는 다른가? 전국민 대상. 그 영문법에 팔품사 나오죠. 딱 오 초 만에 제가 암기를 시켜드릴게요. 지금 한번 팔품사를 그 말씀을 해보세요. 예, 명사.
다음에 형용사, 예, 또 뭐 동사, 그 다음부터 갑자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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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사, 그 다음부터 이제 헷갈리죠. 네, 어, 딱 오 초만 시간 주세요. 명사, 형용사, 동사, 부사. 다음에 또 헷갈리죠. 전치사, 다음에 아, 접속사, 아, 그리고 또 뭐, 아, 감탄사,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. 이게 뭐 사실 이게 영문법에서 중요하다는 건 아니고 기본 중에 기본이고 알고 잊어먹어야죠. 알고 잊어먹어야 되는데 <laughs> 알지도 못해. 몇 개냐 이거. 명사, 형용사, 동사, 부사, 전치사, 접속사, 감탄사. 지금부터 오 초, 오 초면 됩니다. 오 초 만에 암기를 한번 시켜볼게요. 에, 시작은 이거예요. 형부 어디가? 요거, 요게 시작입니다. 형부 어디가? 일 초 걸렸습니다. 자, 다 같이 따라서 해주세요. 형부 어디가? 형부 어디가? 어, 우리 형부 명동에 갔어. 어, 명동에 갔어. 됐습니다. 암기 됐습니다. 자, 따라서 합니다. 일 초. 형부 어디가? 자, 다 같이. 형부 어디가? 명동에 가. 예, 명동에 가. 됐어요. 이 초. 이제 암기 됐습니다. 정말로 됐냐고? 예, 됐어요. 형부 어디가? 명동에. 됐습니다. 명동 가신 우리 형부. 알고 봤더니 대전에 가심. 예. 다 외웠네요. 다 외웠어요. 명사, 동사, 형용사, 부사, 대명사. 대명사가 있었네. 전치사, 감탄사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, 팔품사인데 하나가 이렇게 하고 암기법을 하니까 좀 민망하잖아요. 어, 그래서 여기 쩝. 쩝이 있어야 돼요. 쩝. 이거 뭐냐, 민망함의 땀. 쩝, 접속사. 이렇게 해가지고 암기가 됐죠. 부합 다 합쳐서 명동형부 대전감. 쩝. 오 초 만에 외웠죠. 명동형부 대전감. 이게 팔품사입니다. 내가 간증을 좀 했어요. 자, 못 외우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. 형부 어디가? 명동. 명동에 있는 우리 형부 대전의 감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접속사인데 땀이 좀 나잖아요. 땀이. 쩝쩝쩝쩝쩝쩝 접속사. 명동 형부 대전감 접속사. 자, 전국민 대상 팔품사 완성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누구나 다 할 수 있죠. 뭐 다음에 또 이런 거 있으면 뭐 대치동 썰, 그다음에 영어랑 관련된 예, 전국민 대상 예, 수능 한번 또 해보도록 하고, 오늘은 어디까지야 교육적으로. 예, 제가 그 새벽에 강의를 잠실 지역 예, 이런 데 그 하고 있었을 적에 당시 그 새벽 아침 여섯 시 반 수업인데 여학생 두 명이서 되게 예뻐요. 그 화장을 하고 항상 앞자리에 앉아 있어요.
제 딴에는 기특하고 착하다는데 이게 화장하는 경우는 좀 힘들거든. 음, 화장하고 오는 경우는. 근데 대학생들도 있고 하고 또 그 내 딴에 여기서부터 편견이 시작돼. 내 딴에 아, 술집 이런 좀 힘들게 그 어렵게 그다음에 기특도 하면서 어, 내 딴에는 내색을 안 한다고. 그러니까 술집이라고 거의 생각을 했어. 뭐 텐프로든 점오든 예쁘니까 둘 다. 그리고 둘 다 같이 오니까. 이렇게 두 달 동안 계속 있고 좀 불쌍하지만 모른 척 해주자. 불쌍하지만 그 전제 조건이 내가 엄청 편견이야. <laughs> 불쌍하지만 모른 척 해두자 라고 했는데, 예, 가끔 저 같은 또 일타 강사들은 어, 노래를 부르죠. 그때 알았어요. 노래. 그 이제 강의 다 끝나고 제가 노래를 불렀는데 기타를 직접 치면서, 원래 일타들은 노래 잘 불러요. 수업 때. 예, 뻘짓거리 많이 합니다. 음, 이 노래를 불렀어. 들어보면 다 아는. 가타이 기즈나니 오모히오 요세테 가타리 쭈쿠세누 세이슈노. 기타 치면서 부르면 또 학생들이 그때 대각이니까 막 백 명, 이백 명, 팔백 명 뭐 이렇게 있어요. 감동하지. 그 중요한 순간에 학생들이 모를 줄 알았는데 그 여학생이 맨 마지막에 이걸 따라 부르는 거예요. 뭘? 오키나 오키나 이걸 따라 불러요. 그래서 그때 알게 됐어요. 일본어를 얘네들이 한다. 근데 술집에 있는 애들은 일본어를 못 하는데 거기가 잠실이기 때문에 말을 나중에 하더라고요. 지금 여학생들이 아마 이 실명을 말할 수 없어. 원래, 어, 그런 거야. 잉? 근데 다 팩트야. 음, 워커힐이었어. 워커힐. 워커힐 카지노 딜러였어요. 그러니까 워커힐 카지노 딜러는 기본적으로 일본어하고 중국어를 해요. 그 유명한 노래는 기본적으로 알고, 그 여학생들이 요 간빠이 노래를 따라 부를 적에 예, 그때 제가 알았어요. 술집이 아니구나. 그럼 내가 그동안 오해를 했구나. 하는데 이제 말을 하더라고요. 워커힐 카지노 딜러. 나 그때 좀 찔렸다잉. 어, 그때 그 마카오 한, 한참, 어, 왕래하면서 돈 무지쟁장 날리고 있었는데, 어, 나 진짜 카지노는 이제 모르면서, 어, 이 카지노에 그 뭐 신세계 그런 게 있냐고. 제가 의외로 학생들한테 존댓말을 써요. 아닌 것 같은데. 어, 존댓말 극존칭 써줍니다. 예? 아, 그런 게 있냐고. 근데 차, 어, 뭐 바카라나 블랙잭 이런 걸 저한테 알려주더라고요. 모르는 척 열심히 배웠어요. 사실은 저는 그 당시부터도 아, 참아 이거 참 말할 수 없고 교육적인 측면에서 어, 그랬어. 그래서 그때 이제 느낀 게, 내 딴에는 그 틀을 정해놓고서 어, 에, 이 학생들을 교육시켰는데 사실은 내, 내 처음부터 물어봤어야지. 예, 그 카지노 그 하면서 그 학교를 좀 더 이제 휴학계를 내고 좀 좋은 데를 좀 다니, 다니고 다시 카지노에서 정식으로 예, 근무를 하고 싶고, 예, 그런 경우였는데 이게 그러니까 편견이라는 게 교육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편견을 갖지 말아야지, 그것도 편견이더라고. 어, 그래서 오늘의 그 교육적인 측면, 편견을 갖지 말아야지, 뭐 이렇게 해야지라는 그 생각 자체를 에, 버리고 그냥 있는 그대로만 보면 <laughs> 어떻겠느냐라는 거였죠. 우리 다음번에 교육적인 측면에 있으면 또 전국민 대상 어, 그 교육적인 썰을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난생 처음 백오십만 년 만에 교육썰 일타 강사와 워커힐 카지노 딜러 편 마치겠습니다. 우주였습니다.